아, 안녕하세요. 오늘은 촬영이 있는 날이고요. 운동을 가보겠습니다. 봐봐요.
운동을 가고 있고요. 안 씻고 바로 나왔습니다. 지금 날씨는요, 맑음. 모닝 운동을 하고 있고요. 저의 운동 메이트이자 메룸 이규혁입니다.
팔이 안 올라가요.
가볍게. 안녕하세요. 예매가 끝났습니다. 스튜디오 도착했습니다. 프로필을 찍으러 왔습니다. 오늘 같이 프로필을 찍을 친구를 소개해드리겠습니다.
안녕하세요. 유민 친구 한찬엽입니다.
제 친구입니다, 여러분. 오늘 같이 멋있게 찍어보도록 하겠습니다. 첫 번째 의상입니다. 두 번째 의상. 요 느낌으로 갔으면 좋겠어.
갑자기 운동을 조지는. 혹시 바프 찍으시나요?
저는 프로필 촬영을 끝내고 지금 바로 야구장에 왔습니다. 가서 또 보여드리겠습니다. 졌어요. 제가 오늘 직관이 세 번째인데 다 졌어요. 한 번을 못 이겼습니다. 안녕.